내일은 봄꽃 무도회가 있는 날이라네. 아, 그래요? 오늘은 파트너를 구해야겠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학TV 운학입니다. 스타듀밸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합시다. 광산 사십 층까지 도달, 닭장 건설, 어, 사람 만나기. 닭장을 빨리 건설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직 돈을 좀 더 벌어야 되지 않을까? 자, 엘리베이터 이용할 수 있죠. 오 층. 오케이, 여기서부터 시작합시다. 사십 층까지 언제 가지? 사십 층까지 가다가 사십 세가 되겠어. 오케이. 진짜 죽을 때 왜 빵구 소리를 내지? 아, 여기서는 슬라임 때려잡음. <laughs> 그러네. 방금 슬라임 겁나 열심히 키우다 와가지고 슬라임 때려잡고 있네. 어. 기무낙지의 두 얼굴. <laughs> 뭐지? 어짜. 아, 지치기 시작했다. 집에 가야 돼. 집에 가야 돼. 집으로. 개문낙지. 어, 뭐야? 도둑인가? 어, 뭐야? 요정이네? 이거 무슨 이벤트죠? 요정님이 와서 작물을 키워주고 가시나? 뾰로롱? 오! 진짜네? 행운의 요정인가요? 어. 핵이득? 가끔씩 이런 이벤트가 있나 보네요. 어. 팅커벨? 자, 좀 전에 팔아치운 거는 사백오십일 원. 음. 아, 가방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할아버지의 영혼? 오, 뭐야? 어, 여러 개 자라있네요? 어, 아까 그것만 자란 게 아니구나. 어. 딸기. 어, 딸기는 뭐지? 수확하고 나도 저렇게 안 없어지나? 안 없어지는 건가요? 딸기? 일단 물 주고. 다시 또 열리나 보네? 어, 핵이득인데? 몇 번 열리는 거지? 자, 상자. 상자를 여기다가 아짜 설치하고, 여기다가는 야채 같은 거 먹을 거 이런 거 넣어놔야겠다. 상자 색깔 바꿀 수 있어요? 아, 요걸로? 아, 아 그러네. 아, 감사합니다. 어, 못 보고 있었어요. 어, 노란색 해야지. 저는 보라색 좋아하죠. 보라색. 보라색이랑 호박색. 어. 아, 뭐야, 이런. 놓쳤네.
아, 이 게임 상어는 없어요? 아쉽네. 어, 저기 왼쪽에 뽀글뽀글뽀글 거품, 거품. 저기 가서 낚시해야겠다. 여기. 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어, 뭐야, 일로, 일로, 일로. 왜 자꾸 절로, 절로 보죠? 어, 일로 봐야지, 그래. 어, 딱이네, 딱이네. 오케이, 히트. 오케이. 안 돼! 아, 아깝다. 완벽할 수 있었는데. 오케이. 아, 바로 물리네? 거품이 있는 곳에는 바로 물리네요. 어, 상자, 상자. 상자, 상자부터, 상자부터, 상자부터. 어, 됐나? 아, 상자 못 먹었네. 아깝다. 오케이. 에이, 메르치다. 나름 등급 좋은 애들이네, 그래도. 어. 팔면은 돈이 좀 되겠어. 아, 엔딩이 시기가 정해져 있네요. 삼 년차 겨울 마지막에 나온대요. 어. 그럼 농사 안하고 그냥 있어도 엔딩은 나오나 보네요. 어. 멸치 집에 가자. 엔딩이 시기에 맞춰서 나오는구나. 어. 정어리, 청어, 정어리, 청어, 멸치 다 팔고 쓰레기는 일단 모아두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어. 쓰레기는 가끔씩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분해하면. 강아지는 이미 들어와 있네. 음. 아, 농사 레벨업, 물뿌리기 효율과 괭이 효율이 늘었고, 돌 울타리, 마요네즈 기계, 스프링클러, 어? 스프링클러가 벌써 나왔네요. 네. 낚시도 레벨업을 했네요. 선택을 해야 되는구나. 물고기들의 가치 증가, 통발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 감소. 물고기들의 가치 증가가 더 도움되지 않을까? 지금 물고기 지금 다 팔고 있잖아요. 이거 하자. 음. 아, 여기 선택도 할 수 있구나. 어. 오, 팔백삼십오 원. 아, 스프링클러 광물만 아깝다고요? 그럼 일단 뭐 농장도 안 크니까 <clears throat> 손으로 해야지. 아, 철광석이 사십일 레벨부터, 아, 사십일 층부터 나와요? 어, 뭐야, 이거 뭐야. 두더지? 두더지? 뭐 이런. 정동석 주고 가네? 어. <laughs> 두더지. 핫.
드워프 스크롤 나왔어요. 저것도 기증하는 거 아닙니까? 음. 검 이빨이 다 나갔네. <laughs> 아, 그러네? 어. 그래서 데미지가 이렇게 안 들어가는구만. 어. 아, 칼이 광산 십 층을 깨면 보상을 주는데 거기서 나올 확률이 있다고요? 십 층을 빨리 깨야겠네. 이제 구 층이잖아요 지금. 어? 상자다. 아, 부츠가 나왔네요. 가죽장화. 가죽장화를 받았다. 이거는 어디다 쓰는 거지? 가죽이 정말 부드럽다. 오케이. 여기 끼면 되는 거겠죠? 음. 이게 엘리베이터. 이제 열렸으니까 이제 십 층 바로 내려올 수 있겠지. 어, 배경이 좀 바뀌었네? 어두운 거 밝히는 거는 뭐 방법이 있나요? 어. 횃불 같은 게 있나요, 여기도? 어, 내려가는 길. 오. 내려갈 수 있으면 최대한 빨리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카트가 있네? 어, 뭐야? 어, 소리 극혐, 뭐야? 소리 뭐야? 어우, 극혐, 극혐. 어, 뚫었다. 벌레 녀석. 자, 어, 열두 시 넘었어. 안 돼. 열두 시가 넘었어. 여기다가 마. <laughs> 마가 있었네. 슬라임 이거는 맞아. 팔아도 된댔죠? 콩알탕 가지고 있고. 벌레 고기랑, 어? 반지? 반지도 먹었었네? 어. 반지 장착합시다. 반지 언제 먹었지? 먹어주고. 닭장 건설을 이제 돈이 생겼으니까 해볼까요? 아홉 시 되면 잡화점에 들어가서 가방 가격이나 보고 가야겠다. 아홉 시 오케이. 어, 뭐야? 이벤트인가? 뭐지? 피에르의 잡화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저 아저씨는 누구지? 모리스 M. 이 사람 누군지 모르겠네. 여러분 모두들 하나씩 가져가시죠. 조자마트에서 구매하시는 모든 상품에 적용되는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입니다. 오십 퍼센트라고? 와, 이 상도덕 보소. 자자, 가져가실 분? 야, 이거 마트에서 와가지고 할인 쿠폰을 주고 가네. 야, 이러면은 잡화점이 망하잖아.
아, 조자마트 사장이에요? 세상에, 저렇게 낮은 가격과는 경쟁할 수 없어. 완전 적자가 날 거라고. 흔한 잡화점의 고민이죠. 오래된 고객들을 이런 식으로 잃다니 가슴 아프시겠군요. 어이, 겁나 <laughs> 겁나 네 가지 없으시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탓할 순 없지요. 조자 주식회사가 훨씬 나은 선택인 것은 분명한 사실이니까요. 곧 마을 전체가 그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야, 이 대형마트가 이렇게 뭐 영업하는 건 괜찮지만 와서 사람을 놀리고 이러면 안 되지. 아, 엔딩이 여러 개예요, 이 게임. 어, 스토리 라인 중 일부인가 보네. <laughs> 무한 경쟁주의의 폐해. <laughs> 제가 하나 사드릴게요. 가방 만 원이요? 이러니까 마트로 가는 거야. 아, 나도 쿠폰 받을걸. 자, 조자마트로 갑시다. 조자마트로. 아니, 뭐 가방이 만 원이나 말, 말이 안 돼, 저거는. 뭐가 필요해? 아, 농장 건물을 짓는다. 집 업그레이드 이런 게 있네요. 이건 뭐지? 물음표. 농장 짓기. 아, 이게 닭장이에요? 닭장이 보니까 나무 삼백 개랑 돌 백 개 들어가네요. 네. 닭장에서 기르는 동물을 네 마리 사육할 수 있다. 와. 여기 한 스무 마리는 들어가겠구만. 네 마리밖에 못 길러? 너무한 거 아닙니까? 나무 삼백 개랑 돌 백 개, 그리고 사천 골드가 닭장의 재료입니다. 네. 아, 이 사천 원을 어떻게 모았는데 뭐 가방은 만 원이라고 하지를 않나. 생각해보니까 닭장 가격의 이 점 오 배네 가방이. 나무, 나무를 많이 베 놔야지 닭장을 지을 수 있겠죠. 네. 오케이. 캠프파이어, 지혜의 반지. 오. 대지 수정 열 개. 부정적 효과의 지속시간을 절반으로 낮춘다. 좋아 보이네. 정제된 석영은 어떻게 만드는 거지? 석영을 그냥 여기 넣으면 되나? 어, 되네? 석영 들어간다. 석영 그냥 석탄에 떼어버리면은 정제된 석영이 나오나 본데요? 비싼 것 같은데 약간? 만들지 말고 놔둘까? 어차피 대지 수정 열 개 없을 것 같아. 아, 저 반지 안 좋다고요? 어. 지혜의 반지 비싼 것 같아. 안 만들어야겠다. 음. 어, 자고 일어난 사이에 뿅! 정제된 석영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넣어두고. 아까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번들 이야기 하셨는데 번들 재료를 따로 모아놔야 될 것 같아요. 알려주실 때마다. 안 그러면 까먹으니까. 마랑 메기 일단 넣어둘게요. 음. 아, 음식은 지금 다 귀해 보여가지고 아끼려고요. 네. <laughs> 음식을 쓰느니 그냥 하루 자고 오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또 바로 나왔네, 계단. 어, 핵이득. 핵이득, 핵이득. 어, 저기 또 바로 있다. 어, 대박이다, 이거. 이제 십오 층을 찍을 수 있겠네. 어, 십오 층 찍어놓고. 석영. 오, 애벌레. 오, 짱 많아. 오, 애벌레 짱 많아. 오, 오, 벌써 왔다, 벌써 왔다. 야, 어, 변한다, 변한다. 고치됐다, 고치됐다. 변한다. 어, 변한다. 와, 피 없다, 피 없다. 아, 피는 많네. 하, 방어. 자, 시간이 벌써 여섯 시가 됐네요. 어, 이거 뭐야? 뭐지, 갑자기 연기는? 어, 죽겠다, 이거. 저 죽겠는데? 와, 몇 마리야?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죽었어! 안 돼! 죽으면 어떻게 되지? 처음 죽는 것 같은데? 정신 차려! 어, 할배가 도와주네? 어. 다음부터는 좀 더 조심하게나. 아이템 다 잃어버린 거 아니야? 허! 광산 십 층에 대한 기억을 깨끗이 잊어버렸다. 돈 오백 골드도 사라졌다. 아이템도 다섯 개 잃었다. 와, 이거 망하는 거네? 와, 심각하네요. 어. 광산에 대한 정이 뚝 떨어졌어. 저 십 층 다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오늘 쉬자. 아이고 멍멍아, 빈털터리가 됐단다. 벌레 진짜 공포네. 벌레 극혐. 어. 돌 캐가지고 계단 타고 내려가는 게 나을 듯. 어. 일단 아이템 정리 먼저 할게요. 여기 넣어두고 좀 넣어두고. 어, 마, 마 또 가져왔네? 정동석은 여기다가. 고대 씨앗은 뭐지? 아, 나름 고대 씨앗 이런 것도 가져왔네요. 이거는 기부하면 되잖아. 어, 기부하는 용도로 쓰고. 아, 고대 씨앗 기부하지 말라고요? 어, 중요한데 쓸 데가 있나 보네. 어, 야, 저 십 층을 다시 가야 돼? 아, 저건 너무하잖아. 아, 오 층이네. 아, 이런. 아, 고대 씨앗을 기부해야 박물관 아저씨가 심을 수 있는 씨앗으로 줘요? 아, 그럼 기부해야 되는 거구나. 아, 정보 감사합니다. 네. 근데 오백 골드는 누가 가져간 거지? 아까 그 할아버지가 가져간 거 아니야? 어? 몬스터가 돈을 가져갈 리는 없잖아. 나를 구해주고 대가로 오백 골드를 가져간 게 분명해. 아, 콩알탄 써버릴까요? 하긴 이럴 때는 오케이. 빵야 안 나왔네.
튀겨, 튀겨! 아, 계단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십, 십 층을 가야 되는데 안 나와! 계단이 안 나와! 여기 나올까? 아, 나 <laughs> 여기 있었네. 아. 자, 여기가 십 층이고요. 상자는 없죠? 네. 아이고, 우리 강아지 잘 잔다. 하루 종일 자네. 진짜 우리 집 개 같네. <laughs> 이거 아직, 어, 자랐네, 이거 다? 딸기가 열렸네요. 어. 아, 에너지 없네. 아, 에너지 다 다니까 겁나 느려지는구나. 오케이. 아, 비오네? 어, 딸기 마저 열렸고. 편지 왔네요. 친애하는 우나기에게. 내일은 봄꽃 무도회가 있는 날이라네. 아, 그래요? 만일 자네가 파트너를 찾을 수만 있다면 직접 무도회에 참석할 수 있지. 오늘은 파트너를 구해야겠어. 아, 친밀도를 보아하니 망했다고요? 나 누구랑 친분을 쌓은 적이 없어, 나 지금. 어? 세상은 혼자 사는 거야. <laughs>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젖은 신문지? 오늘 선물로 딱이구만. 이걸 선물로 주면 넘어오겠지. 피에르의 잡화점. 어? 웬 아가씨가? 이 사람이 나의 운명? 어, 에비게일? 어. 내일은 봄꽃 무도회가 열리는 날이야. 짜잔! 헉, 나 주는 거라고 고마워. 이것도, 이것도 가져갈래? 아, 이미 선물을 주었습니다. 아, 선물도 하루에 한 번. 네. 하루에 한 번 줄 수 있네. 어? 길막. 이것은 우리의 운명. 아, 안되네. 에비게일이 자수정을 좋아한다고요? <laughs> 자수정은 좀 비싸지 않을까? 자수정 줄 걸 그랬나? 어. 꽃보다 보석인가? 아, 제일 좋아하는 물건도 있는데 제일 싫어하는 물건도 있어요, 사람들마다. 제일 싫어하는 거 주면은 깎이겠네, 그러면? 제일 싫어하는 거는 뭐 어떤 게 있을까나? 뭘 주면 싫어하려나? 뭐 돌 같은 거 주면 싫어하나? <laughs> 잡화점 주인한테 조자콜라 주면 겁나 싫어하지 않을까요? 어, 싫어하는 게 그런 거구나. 어? 뭐야? 기다리고 있었니? 어. 자, 자. 어, 봄꽃 무도회가 시작된다. 숲에서 시작되었다. 일로 가는 거 맞나? 어, 막혔네? 아, 이거 길을 몰라가지고 <laughs> 기, 길을 몰라가지고 무도회를 못 가고 있네. 아, 길치가 또 이럴 때. 아, 아, 여기네. 아, 이런. 망했네, 망했어. 아, 늦었네, 늦었어. 어, 여기 있다. 어휴. 아이고, 제가 좀 늦었어요.
사람들 앞에서 춤을 추라니 너무 싫어. 이게 무슨 망신이야. 그래, 이게 무슨 망신이야. 안 돼! 아무 말이 없다. 이 할아버지 있네? 내 오백 골드 가져간 할아버지. 오, 안녕하신가. 말을 걸어줘서 고맙군. 오백 원 돌려주실래요? 봄이 다 끝나가는군. 안타까운 일이야. 선장님? 자, 이제 춤 무도회를 시작해볼까? 네, 시작하죠. 아, 혼자 추라고요? 오! 난 어딨어요? 나 어딨지? 내가 누구지? 어, 나, 너, 어? 왔다. 뭐 하는 거야, 이 찌질이는. 아, 구석에서 뭐 하니, 너? 안 돼, 나의 아비게일이. 이분 맞죠? 아, 아닌가? 어. 이분이 아비게일 아닌가? 헷갈리네. 아, 나를 위한 축제가 아니었구나. 왜 부른 거야? 정말 재밌었다. 이제 집에 갈 시간이다. <laughs> 이거 작업 좀 미리 걸었으면은 춤 출 수 있는 건가? 음. 아휴. 재방송이나 봐야지. 소스의 여왕. 집에서 혼자 드라마나 봐야지. 아, 요리 레시피 가르쳐주나? 야채볶음 레시피 배웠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잡시다. 잡시다. 자는 게 제일 좋아. 이 시간쯤이면 다른 커플들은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있겠지? 어, 농사, 물 뿌리기 효율, 괭이 효율 올랐습니다. 벌통을 만들 수 있게 됐고 성장 촉진제랑 농부의 점심을 배웠네요. 음. 그래, 다른 커플들은 열심히 음? 놀고 있을 때 난 이렇게 유익한 시간을 보냈다고. 어. 돈도 많이 벌었어요. 칠백육십 원. 음. 자, 이제 봄 이십오 일째네요. 어. 아, 비 온다. 아, 비가 되게 자주 오네. 뭐 비 오면 저야 편하고 좋죠. 음. 자, 오늘 시간 늦었기 때문에 스타듀밸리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서 스타듀밸리 보고 싶으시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요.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온디어스 빠잉.